드디어 함께 실체를 확인하러 갑니다.
고향이라고 하는.
동양.
아까 계속
저쪽이에요? 저 집?
네, 저쪽으로 가셔야 슬슬 이제 실체가
응,
아.
드러나네.
응. 지금 좀 무서워 지금.
저희도 처음에 왔을 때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죠.
네.
네.
여기 다 오셨는데요?
여기에요?
네네.
네,
여기는
여기부터 시작인 거죠.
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.
네, 여기서부터 시작.
아.
그래서 내가 여기가 좀 오픈된
오.
그렇죠.
공간
길가에 덩그러니 놓인 여기서부터가 첫 집입니다.
와. 아. <laughs> 아.
이 정도로 됐다.
남길 씨 미안해요. 군데군데 허물어진 상태가 세월을 짐작케 하죠. 지어진 지 100년 가까이 된 집이랍니다.
<laughs> 야, 여기 진짜 천장이 진짜 낮다. 이거 기분 좋아가지고 가다가 이렇게 가면 뛰면서 빡 이건데?
네.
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저.
야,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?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? 이렇게, 이렇게?
진짜 못 들어가겠네. <laughs>
키가 큰 남길 씨에겐 문이 더 낮아 보이죠? 구조가 손을 거의 대지 않은 옛집 그대로입니다.
뭐 저희는 어렵지 않게 들어가는데요.
와, 와, 야, 와.
이게 이제 좀 온전한 거고요. 이제 올라가시면서 한번 쭉.
아, 네. 아, 네.
제일 온전한 거.
네.
네.
<laughs>
나머지 집들은 뒤쪽으로 올라갑니다. 그런데 점입가경, 얼마나 오랫동안 방치됐는지 길도 없습니다.
우와.
예전에 어떻게 다녔지?
여기가 진짜 목이 많다.
어머!
힘들게 왔네.
오. 와.
괜찮지 않나요? <laughs>
여기 좀 아늑하죠?
여기는 진짜 뭔가 이렇게 숨어 있는 느낌이 드네요.
네.
제일 안쪽이라 이 집은 빛도 잘 안 드네요.
그리고 이게 진짜 이게 너무 많이 자라서 계속 그늘지니까 지금 여기가 지금 습지가 된 것 같은.
아, 네.
그래서 그렇구나. 이게 또 더군다나 나무가 계속 우거져 있으니까.
너무 크니까.
거의 수풀로 뒤덮여 있는 상태인데요.
계속 그늘이. 이거 화장실이었나?
해가 좀 들게 하는 게 차라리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
이게 밝아야 되니까.
좀 밝게.
그나저나 남길 씨,
<laughs> 지나가다가.
<laughs> 의뢰하시는 건 아주 기둥 썩었잖아요.
조금 전만 해도 이렇게 해맑게 기대에 차 있었는데 표정이 급격히 어두워졌어요.
이런 부분들은 이 정도에서 잘라서.